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을 인하여 이 아침에도 찬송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이마만큼의 평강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헛된 곳을 바라보며 그 길로 치달을 때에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붙들어 주셔서 때때로 우리의 시선도 빼앗기고 또 유혹을 받을 때도 있지만 이마만큼의 믿음을 가지고 그저 이마만큼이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과 은총을 더하여 주신 것을 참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 옅은 믿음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성령께서 저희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저희의 마음에 더욱더 굳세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때로는 저희들 보지 말아야 할 것에 시선을 빼앗기고 마음마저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듣지 않아도 될 것에 귀를 기울였던 까닭에 그것이 우리의 귓전에 맴돌아 우리의 마음을 훼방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들만 기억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저희의 모든 심사와 또한 통찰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께서 기억하게 하시는 것들로 주님을 기뻐하며 추억하는 가운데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주님, 저희들의 이 허물과 죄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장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께서 용서받게 하시는 은혜로 저희들 인도하셨음을 늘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인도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을 수 있도록 깨우치게 하실 때마다 자복하고 또한 느끼게 할 때마다 저희들이 죄 가운데 있었음을 주님 앞에 통회하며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걸음으로 옮겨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그리하여 저희들의 이 더럽고 추한 생각과 행동이 주님 앞에 깨끗하게 하여 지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합당하도록 주여 저희들을 오늘도 고쳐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넘어뜨리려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짐작조차 하지 못한 채 어리석게도 그 가운데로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은 채 허망한 생각들에 휩싸여 걸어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저희 교회에 속하여 있는 모든 교우들, 특별히 우리 자라나는 자녀들 하나님 앞에 붙들어 주님 앞에 의지하오니 주여 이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새벽 이슬 청년들의 여름 수련회를 잘 마침으로 올해 여름 행사를 교회 학교의 모든 부서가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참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본래 사용하던 예배당에서 떠나 임시 예배처소에서 머무르는 이 해를 통하여 저희들이 참 어려움도 겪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그간 주셨던 은총도 깨닫게 하셨는데 이 어려운 중에도 여름 행사 잘 마칠 수 있도록 애쓰고 수고하게 하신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선생님들과 봉사자들, 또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어린이들, 학생들, 청년들 양육하도록 애써 노력하는 우리 모든 학부모님들에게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셨으니 감사하옵고, 또한 이제도 그와 같은 은총만을 바라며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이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름대로의 소망을 가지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저들의 걸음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이기에 더욱 힘쓰고 함께 모여 주님의 비전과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인도하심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역시 참 무더운 날이리라 생각이 듭니다. 벌써 한 달여간 이제 열대야로 인하여 밤잠을 설치며 고생하는 많은 이웃들, 우리 성도들, 특별히 병중에 있는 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의탁하오니 주여 평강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해외나 지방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 많은 교우들, 출타 중에 있는 교우들, 여행 중에 있는 교우들, 여러 가지 일로 길 떠나 있는 모든 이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날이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주님의 거룩한 역사가 경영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왕기하 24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이제 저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쌌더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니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곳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10,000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긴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여호야긴이 등장을 합니다. 여호야긴, 마지막에서 두 번째 왕이죠. 맨 마지막 유다의 왕이 시드기야이고 그 바로 직전의 왕이 여호야긴, 그리고 그 전의 왕은 여호야김입니다.
여호야김 그랬더니 누가 아, 이때부터 김씨가 있었느냐고, 외국식으로 바꿔서 부르면 김여호와냐고 그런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아닌 것은 아시겠고요. 여호야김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일으키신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야긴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친히 세우신다라는 뜻을 가진 좋은 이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처럼 저들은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 이름을 의식해서라도 바른 길을 걸어가려고 애쓸 법도 한데 전혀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18살, 한창 이제 사춘기, 정서적으로 여러 가지로 안정되지 못한 그 시절을 혼란기로 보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여호야긴의 아버지는 여호야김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 그리고 여호야긴에 이어서 왕이 된 시드기야의 아버지는 요시야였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아들들이 왕을 이어가는데 그 사이에 이 아들의 아들인 여호야김이라는 아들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제한테 갔다가 아들한테 갔다가 다시 숙부한테 갔다가 다 요시야의 아들과 손자들 사이에서 네 대가 이어지는데 이 기간이 약 22년쯤 됩니다. 요시야는 가장 바른 왕으로서 손꼽히는 왕이었는데 어찌하여 이 아들들은 또한 그의 손자까지 포함해서 이 자손들은 이렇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던가? 어떤 악을 행하였는가? 우선 이전에 대표적인 악의 모습이라고 하던 우상 숭배의 양상하고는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대표적인 악을 꼽으라고 한다면 요시야의 영적 개혁에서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호와의 언약을 잊어버린 겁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영적 타락입니다. 약속을 잃어버린 사람은 약속이 이끌린 바대로 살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약속이 있으십니까? 아마도 오후 늦게쯤에 혹시 어떤 약속이 있어도 지금부터 거기에 맞춰서 시간 일정을 이렇게 가지실 겁니다. 쉬더라도 방해가 되지 않게, 또 충분한 시간 전에 준비도 하시고, 또 할 일이 있으면 미리 방해되지 않도록 미리 마치시고, 또 시간 닿을 수 없을 만큼 먼 곳엔 가지도 않으실 겁니다. 약속을 가진 사람이 가지는 삶의 방식은 그 약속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마치 없는 것처럼 여겼습니다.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억조차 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대표적인 약속이 뭡니까? 계명과 율법을 주시고 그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가운데에 우리 주님 주시는 복을 약속하셨는데 계명을 지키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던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내용이 언급되는 것보다 조금 더 부각되어 언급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것, 다른 헛된 것들을 의지했다라는 측면의 악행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 그의 아버지는 여호야김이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했습니다. 여호야긴 또한 석 달 남짓 왕 위에 있었습니다. 또 아버지 그리고 그 아버지의 선왕이 되는 이제 여호아스의 시절까지 다 합해도 약 10년 남짓된 시간, 그 정도의 기간을 통해서 본 것이라고는 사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으나 그들 가운데 전해져 내려오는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히스기야의 그리고 요시야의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의 태도를 그는 귀 기울여 따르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사실 알게 모르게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그 전에 남들이 하는 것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그것을 기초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가만히 보면 구역장님하고 기도하는 이 폼새가 똑같아요. 이렇게 표현이라든가 심지어 억양까지도 출신 지방은 다른데 비슷한 그 사투리도 사용을 하세요. 아마도 어떤 믿음의 어떤 모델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예전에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목사님들하고 함께 세미나를 한 적이 있었는데 30대 부목사님도 만났고 40대, 50대, 60대 다양한 층의 부목사님들을 만났는데 죄다 조용기 목사님처럼 말하더라고요. 비슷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막 죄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제가 한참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기네 목사님 따라하니 뭐 나쁘다고 할 건 없겠지만 말입니다. 자, 우리는 무엇을 닮아가고 무슨 행위를 쫓아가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모델을 보여주시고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따르지 아니하였던 백성들에게 진짜 참된 길을 허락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심으로 우리의 육신을 어떻게 가지며 살아가야 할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 있는 것이 우리는 모습이죠. 자, 10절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때에 그의 신복들이 왕과 함께 그 예루살렘 성을 에워쌌을 때에 유다의 12절 보면 여호야긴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이 말의 뜻에서 보듯이 저항 한 번도 못 해보고 고스란히 투항을 하게 되었다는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잡혔습니다. 이제는 자유롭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이제 영어의 몸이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13절에 보면 사람만 잡아 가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모든 보물, 왕궁 보물을 다 집어냈다고 했어요. 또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파괴했다고 했습니다. 14절에 보면 모든 백성, 모든 지도자, 모든 용사, 장인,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는 바람에 예루살렘에는 비천한 자들, 정말 남겨둬봐야 독립운동 한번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만 남겨두었다는 거예요. 쓸모가 있는 사람들은 다 잡아갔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이제 잘 교육시키고 키우면 쓸만하겠다 하는 이들은 어려도 다 잡아갔다는 겁니다. 자기 나라를 위해서 써먹으려고 다 끌고 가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14절부터 16절까지에 걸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사로잡아갔다, 사로잡아가고 또 사로잡아가고 또 사로잡아갔다. 이 반복되어지는 표현이 보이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어쩌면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이런 말을 할 때가 때로는 있죠. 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끌려간다고 하는 것은 그저 강대국에 잘 사는 나라에 가서 어쩌면 이 주권은 잃어버렸어도 오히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마치 이런 뜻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래도 어떻게든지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믿을 수 있는, 의지하려고 하면 의지할 수 있는 형편이었지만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나면 바벨론은 황제를 섬기고 바벨론에 있는 우상들을 섬겨야 하는 그러한 영적 식민지, 단지 육체적으로 끌려간 정도의 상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이제 식민 백성으로서 지배를 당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모두가 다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하고는 다르게 이 바벨론은 완전히 이스라엘을 이제 중요한 사람들은 다 끌어다가 바벨론으로 마치 옮겨놓은 듯한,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래서 뛰어난 것, 그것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에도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민족을 꼽을 때 두말할 나위 없이 유대인들을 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뛰어난 그 어떤 그의 자질 이런 것을 발견했겠죠. 그리고 그것을 그냥 다 죽여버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데려다가 붙들어다가 써먹으려고 했던 모습 속에서 그들은 비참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방 바빌론의 왕을 섬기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던 겁니다. 17절에 보면 여호야긴을 폐위시킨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 그러니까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이 되겠죠. 여호야김의 형제가 되겠죠. 그리고 여호야긴에게는 숙부가 되는 맛다니야를 왕으로 삼고는 이름을 시드기야로 고쳤습니다. 이름을 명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창조물의 이름을 짓게 하시면서 만물의 영장이 되도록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 이름을 붙이며 다스리도록 하셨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름을 붙인다는 것은 할 수 있는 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아마 제외하고는 가장 큰 권세를 가졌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 혼자 이름 붙인다고 남들이 그렇게 불러줍니까? 오늘부터 이것을 컵 뚜껑이라고 안 그러고 뭐 다른 거라고 제가 부른다고 남들이 다 그렇게 불러주겠습니까? 그런데 이름을 붙인다? 그와 같은 권세를 내가 이 나라에게 가지고 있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과시하는 거죠. 드러내는 겁니다. 자기의 주권 가운데로 이제 옮겨 발 아래 두는 거죠. 시드기야의 마지막 이 여러 과정들은, 시드기야의 그 통치 기간들은 11년이었는데 그 기간들은 사실 시드기야가 다스렸다고 말할 수도 없을 것만 같은 비참한 그러한 종속의 세월이었습니다.
19절에 보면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참 이 부분이 안타까워요. 여호야김은 이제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에 의해서 왕이 됐지만 족보로 따지면 아마도 이제 시드기야의 형제가 되겠죠. 형이 되겠죠. 그 형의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 지경이 악을 그렇게 막 행해도 될 지경입니까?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모든 백성들이 다 끌려가고 소중한 백성들을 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통해서 옮겨 두시면서 도대체 이들이 시드기야와 모든 백성들이 어떻게 행할런지를 보고 계시는 이 와중에 여호와 보시기에 여전히 악을 행하고 있다. 어쩌면 이것이 완악한 인생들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가 정말 죽을 지경이 돼서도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겠습니까? 가만히 보면요, 어떤 사람은 얻어맞고도 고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남이 혼나는 것만 보고도 자세를 고치는 사람이 있어요. 학교 다닐 때 그런 기억 나지 않으십니까? 앞으로 불려나가고 그냥 실컷 두드려 맞아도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누구 한 명을 큰 소리로 선생님이 부르기만 해도 아이고 정신 차려야지, 아이고, 그리고선 바로 잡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세상의 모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깨우시는 거예요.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닌 거예요. 그 모든 사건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예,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바르게 대답하고 우리의 삶을 고쳐매고 주님 앞에 바르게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